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곡괭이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전무후무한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도 우리가 과거에 했던 선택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면 참 좋겠지만 때로는 실수하여서 빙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 판단으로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실수와 잘못을 통해서 교훈을 배우느냐 아니면 배우지 못하느냐예요. 실수를 통해서 교훈을 배우면 같은 실수를 하지 않지만 교훈을 얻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우리 실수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 실수를 사용하셔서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전무후무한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먼저 여호수아 10장의 배경을 보면 아모리 족속, 즉 가나안의 다섯 왕인, 즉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그리고 에글론 왕이 함께 연합군으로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기브온을 치려고 올라온 곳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브온은 원래 가나안 족속이에요.
기브온도 성이 엄청 크고 다 싸움에 능한 자들로 가득한 사람들이 모인 성읍이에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연합군이 왜 같은 가나안 족속인 기브온을 치려고 이렇게 올라왔을까요? 여호수아 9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또 아이성도 정복한 다음에 이제 가나안의 다른 지역까지 정복하기 위해서 진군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때 모든 가나안 족속들이 합심하여서 이스라엘과 함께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기브온 족속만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기로 결정해요. 여러분, 왜 기브온 족속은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가나안 족속들이 강하고 연합군으로 모여서 이스라엘을 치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족속과는 언약을 맺지 말라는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 그 누구와도 이 화친을 맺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래서 기브온 족속들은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거짓으로 위장해서 여호수아를 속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 사람들과 언약을 맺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의 말만 믿고 그만 화친을 맺고 말았어요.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큰 실수를 하고 만 것입니다. 나중에서야 기브온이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을 여호수아가 알았지만 이미 여호수아 족장들이 기브온 족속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과 맹세하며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언약을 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브온을 하나님의 그 제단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가나안의 예루살렘 왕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기브온이 우리를 배신했다. 그래서 연합군들이 함께 이스라엘과 싸우기 전에 먼저 기브온을 되찾기 위해서 여러분 기브온을 치려고 지금 올라온 것입니다. 그러자 기브온 사람들이 다급하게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가나안 족속들이 우리를 치러 올라왔으니 빨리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미 자기 실수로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떤 걸 해야 돼요? 그 언약을 빌미로 이제 기브온을 지켜내야 하는 전쟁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기브온 사람들의 도움 요청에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7절에 보니까요, 그들의 도움 요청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이 야, 너희가 우리를 속여서 조약을 맺었으니까 그 언약은 지키지 않아도 돼 라고 무시하지 않고 그들의 도움 요청에 즉각 그들을 도우러 군사들과 함께 올라갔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는 왜 이렇게 했을까요? 바로 여호수아는 언약을 귀하게 여기는 언약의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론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는데 실수하고 잘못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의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냥 내 판단으로 그냥 쉽게 조약을 맺는 실수를 범하였습니다. 기브온이 거짓으로 날 속이긴 했지만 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말 맹세하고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제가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들을 도우러 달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않으시면 우리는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모든 자신의 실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간절히 기도하며 지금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실수를 올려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실수를 여러분 덮어주시고 수습해 주시는 분이세요. 사실 기브온이 거짓이라는 잘못된 방법으로 여호수아를 속여서 언약을 맺기는 했지만 여러분, 그들의 중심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거짓말을 하지 않고는 그들과 언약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싶어서 언약을 맺은 것이에요. 하나님은 비록 우리의 허물과 잘못에도 불구하고 중심으로 그 하나님을 믿고 나오는 자들에게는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그렇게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여호수아에게 즉각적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응답해 주세요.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입에서 나오신 말씀은 반드시 지키고 이루시는 분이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한 말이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닮아서 신실한 사람들이 되기 바란다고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하나님의 성품이 있어요. 뭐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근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성품 때문에 우리 실수에도 우리를 다시 사랑해 주시고 다시 용서해 주시고 오래 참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너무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쉽게 깨뜨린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도무지 신뢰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여러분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요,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도 신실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약속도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빚어진 실수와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수하고 잘못할 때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자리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우리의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실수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아이성 전쟁을 통해서 여러분 아간이 하나님께 바치는 물건을 훔쳤잖아요. 말씀에 어긋나는 불순종함으로 아이성에서 전쟁에서 실패하게 돼요. 즉 하나님의 말씀에 어긴 죄를 깨끗하게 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전쟁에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호수아는 그때 배웠어요. 또 기브온 조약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내 마음대로 내린 결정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잘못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죠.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함께해 주시도록 구하면서 여러분 군사들과 함께 올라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게 하겠다. 즉 하나님께서 전쟁에 너와 함께 하시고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겠다는 약속을 여러분 받게 돼요. 여호수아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여호수아와 군대만 여러분 전쟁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과 함께 전쟁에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그 신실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이자 선물이에요. 여러분 언뜻 보면 이 전쟁은 여호수아의 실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기브온을 돕는 전쟁처럼 보여요. 그러나 실상은 뭐예요? 가나안의 한 부족 한 부족과 일일이 싸우지 않고 한꺼번에 다섯 부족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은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 즉 우리의 실수와 잘못까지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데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물론 우리의 실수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므로 실수를 통해 교훈을 새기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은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 9절 볼까요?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러분 여호수아가요, 하나님께서 기브온을 돕는 전쟁에 함께 참여하겠다는 놀라운 승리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밤새도록 평안히 잠을 잔 것이 아니라 밤새도록 하나님과 함께 올라가서 갑자기 적들을 기습했다는 것이에요. 아마도 이 아모리 족속의 연합군들은 자신들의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믿고 밤새도록 평안하게 잠을 자고 있느라 여호수아 군대가 기습하는 것을 아무 대비를 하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여호수아 군대의 기습으로 인해서 이들이 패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에요. 전쟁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군대와 함께 하시며 도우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밤이 새도록 하나님과 함께 뭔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청년 때는요, 교회마다 기도원마다 밤새도록 기도하는 철야 기도회가 있었어요. 지금도 어떤 교회는 철야 기도회가 있지만 밤이 새서 하는 철야 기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밤 늦게 몇 시간 기도하고 끝나는 기도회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 평안하게 밤새도록 잠을 잘 때도 있지만 여러분, 잠을 자지 말아야 될 때도 있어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여러분, 전쟁이라는 위급한 상황에는요, 평안히 잠을 잘 수가 없지요. 어떤 어려운 위기가 닥쳤을 때 여러분 평안히 잠을 잘 수 없지요. 그때는 뭐예요? 밤새도록 하나님과 함께 기도해야 할 때이죠. 창세기 32장에 보면요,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 뭐 합니까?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하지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 될 때 그 십자가 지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뭐 하셨어요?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또 여러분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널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 하셨어요? 밤새도록 강한 동풍을 불으셨어요. 그래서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셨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그 한가운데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밤새도록 쉬지 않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평안히 잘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신기하게도 우리 힘으로 막 밤을 새고 밤을 새면요, 피곤하고 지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밤새도록 달려도 기도해도 무슨 일을 해도 피곤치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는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힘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군대는요, 밤새도록 올라갔어요. 그 먼 거리를요, 쉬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그 군대는 지치거나 피곤하지 않았어요. 싸움에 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힘을 얻었어요. 새 힘을 얻어서 싸웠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밤새 달려온 여호수아 군대와 함께 하시고 그들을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를 어떻게 도우셨을까요? 11절에 보니까요, 갑작스런 여호수아 군대의 기습으로 인해서 이 아모리 족속들이 너무너무 혼란 가운데서 막 여기저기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일일이 다 추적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심으로 이 전쟁을 도우셨대요. 그래서 11절 후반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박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전쟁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전쟁 무기예요. 출애굽 당시 하나님은 애굽에만 우박이 내리고 이스라엘에 사는 고센 지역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욥기에도 보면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표현하냐면요, 하나님은 눈 곡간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우박 창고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표현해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연의 힘까지도 사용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그 여호수아 군대를 도우신 또 다른 방법이 있었어요. 12절에 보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싸움을 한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도록, 승리를 주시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싸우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기도하다가 싸우다가 믿음으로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12절 후반절에 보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곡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라고 선포해요. 여호수아가 승리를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믿음으로 태양아 멈춰라, 달아 멈춰라 라고 명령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명령했을까요? 여러분, 해가 지면 어떻게 되죠? 전쟁을 더 이상 할 수 없죠. 그러니까 대충 이기고 끝내는 전쟁이 아니라 원수를 완전히 진멸하고 완전히 승리하는 전쟁으로 끝낼 때까지 하나님께 시간을 좀 멈추어 달라고 정말 놀라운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 믿음의 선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우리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가 아모리 족속을 진멸하기까지 여러분 밝은 대낮처럼 태양도 멈추고 달도 멈추게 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대요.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해와 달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여러분 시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예수님께서 거센 풍랑을 꾸짖으자 바람과 파도가 멈추고 제자들이 가는 길을 도와주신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자연의 힘뿐만 아니라 이렇게 초자연적인 힘으로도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요, 아, 하나님이 어떤 기적이 일어났는가, 즉 기적에 초점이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기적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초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여호수아 군대가 가나안 연합군을 상대로, 여러분 적은 무리예요. 연합군들은 어마어마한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무후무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언약의 신실한 그 여호수아의 믿음의 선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자연의 힘과 초자연적인 도움을 주시면서 함께 싸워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언약의 신실한 자들을 사랑하시고 언약의 신실한 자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 싸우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두 가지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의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흐르는 시간으로서 우리가 시계로 측정할 수 있는 시간을 말해요. 즉 이 세상의 시간이죠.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다 경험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어떤 삶에 조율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크로노스 시간이 아닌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어요. 이 시간은 뭘까요? 이 시간을, 세상의 시간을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삶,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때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 찬양 드렸죠? 날이 저물어 갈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또 실수하고 잘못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도무지 이 세상의 시간으로는 우리의 싸움, 전쟁을 이길 수 없을 때, 내 힘으로는 도무지 싸움을 할 수 없을 때, 그때가 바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실수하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 구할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도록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년 전에 우리가 같은 교회를 섬기다 하는 전도사님께서 이제 영화를 막 시작하는 우리 선교사님한테, 아, 선교사님 감독님은요 전무후무한 영화를 만들 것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해 주셨어요.
근데 그 믿음의 선포가 정말 우리가 그 믿음의 선포를 하신 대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전무후무한 영화를 만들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선교사님이 만든 영화들이 바로 전무후무한 영화였다는 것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마치 해와 달을 멈추신 것 같이 이런 선교사님의 나이를 멈추게 하셔서 청년과 같은 열정과 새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영화를 만들 때마다 자연과 초자연적인 도움을 주시면서 여러분 영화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으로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영화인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세상의 시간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일들은 성경에나 있는 일이지, 모세의 때나 여호수아 때나 다니엘 때나 다윗이나 예수님의 때나 바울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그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전무후무하다는 말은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독보적인 뛰어남을 뜻해요. 구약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너무 독보적으로 뛰어나서 이전에도 없었고 전에 후에도 없을 정말 전무후무하다라고 칭찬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히스기야 왕이죠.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에도 후에도 유다 왕들 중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또 요시야 왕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모세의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 돌이키는 왕은 요시야 왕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여러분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늘기쁨 교회에 우리 강숙정 자매만큼, 허성애 자매만큼, 우리 최치웅 형제만큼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정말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이 너무나 좋은 이 전무후무하다는 말이 부정적으로 사용하기도 했어요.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실 때요, 전무후무한 재앙을 내리셨다라고 돼 있어요. 또 마지막에 10번째 재앙인 애굽의 모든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서 애굽의 전무후무한 부르짖음이 있었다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이번 주 통독한 에스겔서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죄악을 책망하시면서 도무지 이렇게 끔찍한 죄악을 행하는 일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정말 전무후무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 전무후무하다는 말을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적을 베푸는 데 사용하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재앙과 심판을 내리는 데 사용하셨어요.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언약을 귀하게 여기는 신실함의 차이예요. 우리가 에스겔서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 향해서 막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었어요? 너희가 맹세를 하찮게 여기고 언약을 깨뜨렸다. 언약을 맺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고 언약을 맺지 말아야 할 우상들과 언약을 맺고 그 우상을 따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한 자들에겐요, 자연과 초자연적인 도움으로 함께 하시지만 언약을 깨뜨린 자들에게는 자연과 초자연적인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브온을 위한 이 전쟁은요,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실수로 잘못 맺은 조약 때문에 벌어진 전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너희 실수, 너희가 나한테 묻지도 않고 너희 마음대로 한 약속이니까 너희 알아서 해, 너희가 알아서 해결해 라고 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요? 기브온이 도와달라는 언약을 근거로 도움을 요청할 때 즉각 군사와 함께 올라가잖아요. 비록 실수로 맺은 언약이지만 여호수아는 언약을 귀하게 여기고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언약에 신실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약속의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함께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실 그 하나님과 함께 밤새도록 전쟁터로 달려가서 지치지 않고 피곤치 않는 정말 전무후무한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여호수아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싸울 뿐만 아니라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시도록 기도하면서 믿음의 기도를 선포하면서 싸웠다는 것이에요. 그때 이 세상에 자연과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무후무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다 믿지만요, 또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 다 듣고 계시지만 모든 신앙인들이 여러분 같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똑같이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 모든 신앙인들이 전무후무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언약을 지키는 신실한 믿음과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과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선포에 따라서 전무후무한 기적으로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비록 연약하고 실수하고 잘못할지라도 그 모든 실수와 잘못을 여러분 돌이키고 그 하나님께 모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지금도 살아계셔서 정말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이 성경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임을 신뢰하며 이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도록 믿음의 기도를 선포하는 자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내어 지치지 않고 피곤치 않는 여러분 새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자연과 초자연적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영적 전쟁에서 정말 전무후무한 승리를 얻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